학습지 구몬으로 유명하죠. 교원그룹이 여행 사업에 뛰어듭니다. 장평순 회장의 장남입니다. 장동하 대표가 이 사업을 이끕니다. 박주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오월 출범한 교원투어 마스터 브랜드 여행이지. 교원이 여행이지를 통해 국내 톱 쓰리 종합여행사로 도약하기 위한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여행이지만의 차별성을 부각시킨 세대별 취향과 라이프스타일을 고려한 여행 상품을 선보이겠다는 계획인데요. 예를 들어 자녀 교육에 관심이 높은 사공오공 세대 고객층에게는 여행과 교육을 결합한 해외 체험학습 패키지를, 색다른 여행을 추구하는 엠지세대 취향을 고려해서는 액티비티, 음식, 쇼핑 등의 테마를 강조한 상품 라인업을 강화하겠다는 겁니다.
어, 패키지내도 좀 더 세분화해서 어, 구분해 주려고 하는 노력들이 있어가지고 조금 더 다양한 단순한 일, 그러니까 일률적인 경험보다는 좀 더 다양한 경험을 해줄 수 있는 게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신뢰도, 그 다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엠지세대가 좋아할 만한 다양한 경험의 다변화, 그리고 가격 경쟁력, 이 세 가지 때문에 어, 저희가 여행이지 측면에서는 어, 분명히 경쟁력이 있을 것 같다라는.
채널 전략으로는 온오프라인을 동시에 공략하는 투트랙 전략을 펼칩니다. 온라인 채널은 주로 이용하는 세대가 엠지세대인 만큼 그들 취향에 맞게 여행 상품을 선별할 수 있도록 큐레이션 기능을 도입하고요. 오프라인은 전문 판매점, 일반 대리점, 대형마트 입점 전문 판매점으로 나누어 운영합니다. 아울러 교원그룹 전 계열사의 협력을 통해 대리점 연계 상품을 선보이거나 교육 생활문화 사업과 연계된 특화 상품을 선보일 계획인데요. 이를 통해 올해 거래액 기준 천육백억 원, 매출액 백오십억 원이라는 목표도 세웠습니다. 올해를 새 도약의 원년으로 삼고 국내 톱 쓰리 종합여행사로 비상하겠다는 포부입니다.
저희가 오티에이 사업도 같이 영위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항공 시스템도 어, 아마데우스 최신식 어, 시스템을 개발해서 지금 현재 항공, 실시간 항공 매출도 어, 확장이 되고 있고, 이후에는 패키지와 오티에이까지 결합한 토탈 여행 종합 브랜드로 거듭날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시장 재편이 이루어지고 있는 여행업계, 교원투어가 순위권 내에 안착해 그룹의 신성장 동력이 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팍스경제TV 박주연입니다.